은혜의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사람이 온 천하를 얻고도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면 무슨 소용이 있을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구원을 얻는 것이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다른 사람의 유익을 구하는 궁극적인 목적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불신자로 하여금 구원을 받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려면 다른 사람들의 유익을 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을 말하기에 앞서 고린도전서 10장 24절에서 누구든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라고 교훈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33절에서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와 같이라는 말은 내가 그렇게 살았으니 너희도 그렇게 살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사람들을 기쁘게 하고 사람들에게 유익을 주며 구원을 얻게 하는 일에 삶의 목표를 두고 살았습니다. 바울은 사람을 위하여 수고하며 사람의 영혼을 구원하는 것에 절대적 가치를 두었던 것입니다. 자연은 하나님께서 지으신 그대로 있으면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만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지음을 받았으므로 우리의 인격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만 합니다. 하지만 인간은 너무 이기적입니다. 나밖에 모릅니다. 돈 때문에 의리도 우정도 저버리고 다른 사람은 안중에도 없는 사람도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누가복음 12장에 나오는 어리석은 부자와 같이 살고 있습니다. 어리석은 부자는 말합니다. 심중에 생각하여 내가 곡식을 쌓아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까 하고 또 이르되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 곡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두리라. 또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누가복음 12장 17절에서 19절입니다. 이렇듯 부자의 독백을 보면 내가 라는 말이 모두 6번 나옵니다. 부자는 나밖에 모르는 사람이었습니다. 세상적으로 볼 때 이 부자는 성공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재산이 많았고 행복했으며 사람들에게 선망의 대상이었습니다. 부자는 모든 것을 다 가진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부자에게는 네 가지가 없었습니다. 먼저는 의식 속에 하나님이 전혀 없었습니다. 다음은 내세가 없었습니다. 이 세상이 전부인 줄 알았습니다. 그리고 영혼을 위한 대비가 없었습니다. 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만 생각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웃이 없었습니다. 그 부자는 세상에서 사람들의 부러움의 대상이었을지 몰라도 하나님 앞에서 어리석은 부자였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재물을 쌓아놓고 즐거워하는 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누가복음 12장 20절입니다. 하나님이 부르시면 그 누구라도 다 놓고 가야 합니다. 한 푼도 가져가지 못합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16장 26절에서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방송가족 여러분, 성도들의 선한 삶은 불신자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역할을 합니다. 바울이 다른 사람의 유익을 구하라고 말하는 것은 교회에 대해서 부정적인 사람이라 할지라도 당신을 보니까 나도 교회에 다니고 싶다는 말이 나오도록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어둠 속에 있는 사람들에게 빛이 될 수 있도록 다른 사람의 유익을 구하고 이러한 빛된 삶을 통해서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이끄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방송가족 성도들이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